남자 관계에 있어서는 굉장히 괜찮습니다. 여자 관계. 근데 그 전에 먼저 하고 싶은 말은 본인이 좀 더 잘했으면 좋겠다. 과거에 굉장히 화려했지만 이게 숙구적일 수도 있지만 다른 쪽일 수도 있거든요. 하, 이 선수는 익명인데 제가 입을 여는 순간 많은 비난과 많이 심각해질 수 있는 그런 선수가 한 명이에요. 사생활 제가 거의 다 알고 있다고 보면 되고요. 좋은 아이지만 좋은 사람이지만 어, 일단은 남자 관계에 있어서는 굉장히 괜찮습니다. 여자 관계 이 정도만? 자기가 먼저 솔선수범이 돼야 되는데 자신이 많은 다른 선수들한테 지적과 이래이래 했으면 좋겠다. 근데 그 전에 먼저 하고 싶은 말은 본인이 좀 더 잘했으면 좋겠다.
아,
네.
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는 지금 함께하는 선수.
그런 익명입니다. 세 번째 선수, 네, 과거에 굉장히 화려했지만 이게 숙구적일 수도 있지만 다른 쪽일 수도 있거든요. <laughs> 화려했지만 지금은 너무나 굉장히 정신을 차리고 그 전과 현재가 백팔십 도 다른 그런 선수가 한 명 있어요. 피지컬이 괜찮아요. 어, 반반하게 생겼어요. 익명입니다. 네 번째 선수는 과거에 굉장히 외적으로 좀 많이 떨어졌지만 지금 많이 바뀌었어요. 신기하게. 하지만 성형을 하진 않았어요. 그런 분이 한 명이 있어요. 여기 한 명 있네요.
아, 네. 왜죠? 축구를 잘해서 잘생겨 보이는 건가요?
그럴 수도 있는데 딱 봐도 과거, 만약 과거 사진 지금 사진 딱 비교해놓고 보면은 약간 어, 성형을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굉장히 좀 잘생겨진.
하지만 실제로는 성형을 하지 않았다.
않았죠.
옷을 잘 입나요?
옷도 잘 입는 것 같아요.
아, 그 좋아진 외모로 짝을 찾았나요?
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어요. 그거 얘기하면 거의 알 것 같아서
분의 예전의 외적인 수준과 현재의 외적인 수준은 한국영 본인과 비교해서
어... 개진 개진일 것 같아요.
마지막 다섯 번째 선수가 남았는데
다섯 번째 선수 좀 진지하게 저한테 심리적으로 많이 도움이 됐고 놀리는 투의 말이지만 그게 이제 저한테는 굉장히 좀 도움도 되고 좀 생각을 좀 많이 하게 해준, 힘들었을 때 조언을 하면서 같이 좀 얘기 좀 하고 대화를 나눌 때 저한테 굉장히 이제 긍정적인 효과를 좀 많이 심어준 그런 분이 한 명 있어요.
음, 해준 이야기 중에서 기억나는 얘기가 있나요?
너는 너무 작은 그릇이다.
<laughs> 그게 좋은 말이에요, 그게?
아, 이게 그걸로 인해서 제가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하면서 아, 좀 약간 대범하고 좀 약간 멀리 볼 수 있게 된 그런 계기가 된 대화의 일부분?
음.
형은요, 제가 대표팀에 있었을 때 같이 경기를 뛰면서 저를 너무나도 어, 경기 중에 어, 많은 비판과 욕으로 저를 힘들게 한 어, 너무나도 훌륭한 선수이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
아, 경기 중에 나를 갈궜다.
거의 감독님 이상으로 지적을 많이 했던, 예, 어, 빨리 자기를 잘라, 뭐하냐, 뭐 여러, 여러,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들었죠.
아. 네.
당시에 마음이 좀 상처가 됐던, 예. 하지만 훌륭한 선수, 훌륭한 선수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.
예. 항상 경기 잘 챙겨보고 있고, 어, 밥 한번 먹었으면 좋겠다.